자, 덧셈 정리와 조건부 확률의 첫 번째 테마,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부터 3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는 시행에 의해서 특이한 사건들을 구하고 그 수를 세는 게 관건이었죠. 자, 근데 시행에 의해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표본 공간에 다 모아 놓습니다. 여기에서 특이한 사건들을 정하고 특이한 사건들을 정해서 그것들도 다 집합으로 모아놔요. 자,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확률의 덧셈 정리를 내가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A 또는 B라는 것이 일어나는 개수를 물어본다면 A의 개수와 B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동시에 들어가는 개수를 한 번은 빼야겠죠. 두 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게 우리가 집합에서 배웠던 덧셈 정리인데, 이것을 가지고 좌변 우변에 NS로 나눠요. 이렇게 NS로 나누면, 그러면 이 의미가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로 바뀌죠. 전체 개수로 그 사건의 수를 나눴기 때문에 확률로 바뀌고요. 얘도 전체 개수로 그 사건의 수를 나눴기 때문에 이렇게 다 확률로 바뀝니다. 이게 바로 확률의 덧셈 정리입니다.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고 할 때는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을 더한 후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빼면 요 확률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배반 사건이어서 A 교집합 B의 요 사건의 수가 0개가 나왔다면 그럼 확률도 0이 되는 거니까 그때는 A 합집합 B의 확률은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하시오. 여기서 멈추면 돼요. 교집합이 없을 때는. 그러지 않을 때는 보통 이게 바로 확률의 덧셈 정리로서 의미 있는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보통 얘와 얘와 얘를 주고 얘를 구하라고 하든가, 얘와 얘와 얘를 주고 얘를 구하라든가, 얘와 얘와 얘를 주고 얘를 구하라든가, 이제 그러한 기초적인 문제들이 이제 나오겠죠. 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사건의 AB에 대하여 PA가 3분의 1이고 PB가 5분의 2일 때 PA교 B가 15분의 1이었다면 얘는 무엇이냐? 그러면 이 식을 생각하는 거죠.
3분의 1과 5분의 2를 더한 후 15분의 1을 빼는 겁니다. 자, 그럼 15분의 5 더하기 15분의 6 빼기 15분의 1이 되니까 15분의 10이 돼서 약분하면 3분의 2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2번 보세요. A의 확률 10분의 3, B의 확률 5분의 1. 근데 합집합의 확률이 20분의 9였다면 교집합의 확률은 그럼 또 요식 생각하는 겁니다. 자, 20분의 9는 10분의 3과 5분의 1을 더한 후 교집합의 확률을 뺀다. 이게 모르니까 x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얘는 뭐 20분의 6이 되고 20분의 4가 되니까 20분의 7. 그럼 얘는 20분의 잠깐만 다시 4, 6, 20분의 10. 그럼 얘는 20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냥 1차 방정식은 빨리 선생님 풀어봤습니다. 아이고, 여기 잘 나왔네요. 배반 사건인 두 사건 A, B. 그러면 요 확률이 0인 것을 배반 사건의 확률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A 합집합 B의 확률을 물어봤을 때는 PA와 PB를 더하면 그냥 됩니다. 따라서 4분의 1 더하기 3분의 2 하면 되고요. 얘는 12분의 3 더하기 8이 되니까 12분의 11, 정답은 12분의 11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1번부터 3번에 대한 교훈은 바로 확률의 덧셈 정리, 요것이 왜 그렇게 나오며 이제 써먹는 것을 직접 한번 보여드렸죠. 자, 응용 문제를 풀 준비가 된 겁니다. 자, 덧셈 정리 잘 챙겨두시면 되죠. 이상.